잡아당기면서 눕지 마시고요. 그대로 밀어주면서 딱 이렇게 엉덩이 단 다음에 딱 이렇게. 그 다음에 거리를 좀 벌려주시는 거예요. 딱 이렇게. 그 다음에 인버티드 자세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제 다리 하나를 먼저 깊숙이 놓아서 이 다리에 불편함을 딱 줄 거예요. 딱 불편함을 딱 주시고 S mount 다시 해서 이 다리가 knee slide 하는 방향이 아니라 제 몸무게를 여기다 실어줘서 knee slide 하지 못하도록 불편함을 딱 제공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제가 잠시 수비 소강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이쪽 무릎 자기보다 밑에 딱 잡으면 무릎을 꿇어도 제 손이 밀려요. 그리고 무릎을 잡아도 이 사람 무릎에 힘이 딱 작용돼요. 그래서 약간 무릎보다 약간이 햄스트링에 가깝게 되면 제 힘으로 견딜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견뎌내주시고 딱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주영님 발, 발, 그 다음에 손. 그래서 약간 정삼각형 모양으로 제 손을 딱 짚어서 프레임을 만들어서 이동할게요. 그래서 여기서 프레임 딱 만들었어요. 그래서 싸우다가 싸우다가 여기서 takedown 할 것처럼 다시 싸우다가 여기 딱 잡고 제 다리 한번 딱 세워주시고 그 다음에 살짝 벌려주시고 제 다리 딱 세우시면 이 공간이 딱 나와요. 그래서 여기서 인버티드 자세 만들어주고 그대로 하는데 또 들어가 주시면서 여기 그 다음에 제 무릎을 눕지 말고 제 먼저 상체를 팔부터 들어갈게요. 그 다음에 밀어주시고 딱 들어가시고 다리 딱 잡고 계세요. 그 다음에 무릎하고 뒤꿈치랑 위치 변경 딱 이렇게. 그 다음에 대강하지 마시고 훅을 강하게. 그 다음에 제가 연습할 때만큼이라도 여기서 팔이 닿는다 쳐도 제가 sit-up을 해서 잡고 그 다음에 제 높낮이로 딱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근데 이 사람이 끝까지 버티면 제가 중력 힘으로 잡아당기는 수직 힘이 안 돼요. 그래서 잡아당기는 힘으로 전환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. 그럼 뒤꿈치가 떴다 뒤꿈치가 떴다 하면 앞으로 쭉 보내주시고 벨트 끌어당기시고 제 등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겨드랑이 먼저, 그 다음에 목 파주시고 겨드랑이 판소리 위로 될 수 있게 해주시고 다리 좀 당겨주실래요? 이렇게. 네, 수비. 그 다음에 다시 다리. 그 다음에 이분도 연습을 해야 되니까 겨드랑이 딱 잠가서 더 이상 공격 못하도록. 그 다음에 목 판 손을 초크를 못하도록 이렇게. 그래서 이분도 이렇게 같이 마감을 해주시면 돼요. 알았죠? 이렇게 해서.